우수한 기술력으로, 뛰어난 노하우로, 끊임없이 고민하고 신뢰할 수 있는 품질 경영으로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혁신적인 광섬유 센서 개발 전문기업 에프비지코리아. 자사 광섬유 센서 시설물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은 시설물에 설치된 광섬유 센서와 자동 계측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가 구조물의 상태 안전성 진단 및 장기 누적 측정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사용자는 구조물의 상태 안전성 진단을 위해 계측 프로그램에 접속하여 센서가 설치된 장소를 클릭하면 설치된 센서의 정보와 실시간으로 계측되는 측정값을 확인할 수 있고 현재 그 시설물의 상태를 여러 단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시설물 안전 알람 및 재난 문자와 시설물 보수 보강 시점 분석 같은 다양한 계측 데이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광섬유 센서의 장점은 데이터를 장기 누적 관리하여 구조물의 보수 보강 시점 분석이 가능하고 발화성이 없어 산업시설 등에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전기적 영향이 없어 안정적으로 계측할 수 있으며 하나의 시스템으로 다양한 센서를 연결하여 변화량을 동시 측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사 광섬유 센서의 적용 분야입니다. 교량에는 가속도 센서, 온도 센서, 변형률 센서, 신축 변위계, 각도 센서 등을 설치합니다. 빌딩에는 변위 센서, 가속도 센서, 각도 센서, 온도 센서, 변형률 센서 등을 설치합니다. 댐에는 온도 센서, 변형률 센서, 각도 센서, 수압계 등을 설치합니다.
터널에는 간극 수압계, 내공 변위 센서, 응력계, 온도 센서 등을 설치합니다. 비탈 사면에는 신축 변위계, 각도 센서, 변형률 센서, 온도 센서 등을 설치합니다. 산업 현장에는 변형률 센서, 각도 센서, 가속도 센서 등을 설치합니다. 다음은 에프비지 센서의 원리입니다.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한 에프비지 제작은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한 에프비지 제작 방법은 광섬유의 코어 부분에 phase mask를 통과한 강한 자외선을 조사하여 grating을 생성합니다. 이 grating은 보통 십 밀리미터의 길이로 제작됩니다. 에프비지의 측정 원리는 빛이 광섬유를 통과하다 grating을 만나면 grating에서 반사되어 돌아오는 빛의 파장 변화를 측정합니다. 온도가 변하면 빛의 파장이 변하여 온도 변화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장력이나 압축력이 발생하면 빛의 파장이 변하여 변형을 감지합니다. 이러한 방식을 응용하여 압력, 온도, 가속도, 변형 변위 등을 측정합니다. 다음은 광섬유 센서 소개입니다. 광섬유 변형률 센서는 다양한 시설물의 응력 및 길이 변형을 장기 누적 측정하여 시설물의 안전성을 평가합니다. 보호 커버 분리 구조로 연속 설치가 가능한 건물 외부 부착형과 콘크리트 및 지반의 매설이 가능한 매설형이 있습니다. 광섬유 변위 센서는 다양한 시설물의 처짐, 균열, 팽창, 수축 변형 및 균열과 교량 신축 변위를 측정합니다. 광섬유 온도 센서는 시설물의 내외부 온도 및 화재 감시를 위한 온도 변화를 측정합니다. 광섬유 각도 센서는 다양한 시설물의 장기 각도 변화를 측정합니다. 광섬유 가속도계는 다양한 시설물의 장기 진동 변화 및 가속도와 충격을 측정합니다. 광섬유 내공 변위 센서는 터널, 사면, 교량 등 시설물의 내공 변위 및 처짐을 측정합니다. 광섬유 수압계는 댐, 교량, 저수지, 터널 등 시설물의 수위, 수압, 누수, 간극 수압 등을 측정합니다. 광섬유 압력계는 관로, 파이프, 가스관 등 시설물의 내외부 압력 변화를 측정합니다. 광섬유 지중 경사계는 지진, 산사태 대비를 위한 지면 아래 기울기 변화를 측정합니다.
기술로 세계로 미래로 더 안전한 사회로. 에프비지코리아.